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에게 주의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아침 또 주님을 사모하는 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섭니다. 우리의 주님을 향한 마음과 중심을 받아주시고 우리가 주님을 높여 예배하고 또 주의 음성 듣기 원할 때 우리 가운데 오셔서 친히 우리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우리가 해야 할 바를 가르쳐 주시며 우리가 능히 순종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따르, 아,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부지런한 자와 조급한 자를 비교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부지런함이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삶을, 인생을 가장 성실하게 살아내는 방법이 바로 부지런함이다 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런 수고하지 않고 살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부지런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여정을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여행을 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고정적으로 이렇게 음식에, 음식을 이렇게 구해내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물론 유목민이니까 유목을 하면서 양을 키워서 잡아먹곤 했습니다만 그들에게는 어쨌든 음식이 필요했죠. 하나님은 그런 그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침에 들에 나가서 내려져 있는 만나를 거두어 들여서 그것을 먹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무려 사십 년 동안이나 광야 생활을 했지만 그들이 별로 그렇게 크게 말하자면 걱정하지 않았던 것은 먹을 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은 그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셨죠. 어쩌면 그들은 그렇게 크게 수고한 일 없이 음식을 먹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 길갈에 진을 치게 되었을 때 그 만나를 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에서 거두어들이는 것을 가지고 먹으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모든 필요를 <clears throat> 채워주시면 참 좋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약하다, 우리가 지금 어렵다 한 그 순간에 그렇게 도우시고 그 다음 우리가, 우리가 조금 힘이 또 능력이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생겼을 때는 우리에게 네가 이제 수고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걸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처음부터 끝까지 나는 가만히 있을 테니까 하나님께서 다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네 주님, 이제 제가 해야 될 일, 제가 바로 그 일을 하기 시작하겠습니다. 부지런히 열심히 해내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일 부지런하지 않는다면 <clears throat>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것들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부지런한 것, 그 위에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임했을 때 우리는 심은 것의 백 배를 거두게 되는 거죠. 심지도 않아놓고 거두려고 애쓰는 것, 음, 그것은 곤란한 마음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것에 반대되는 그 곤란한 마음이 뭐냐? 바로 마음이 조급한 겁니다. 조급한 자는 이렇게 말하죠. 조급한 자. 이 조급한 사람은요, 음, 참 재미나게도 하긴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능력과 이런 것들을 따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마음이 조급하니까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사울이 블레셋과 전쟁을 하면서 사무엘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전쟁을 시작하기, 시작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오지 않는 겁니다. 사무엘이 오지 않으니까 사울은 어떻게 했냐면 그걸 못 기다리고 자기가 하나님께 그냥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바치고 난 뒤에 전쟁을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제사가 끝나자마자 사무엘이 도착했죠. 조금만 더 기다렸으면 좋았을 텐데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 일로 굉장히 진노하셨습니다. 사람의 방법이 하나님의 방법보다 앞서기 시작할 때 그게 조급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를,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를, 하나님이 능력을 나타내 보여주시기를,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기다려야 하는데 사람이 자꾸 조급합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어떻게 하냐면 자기 방법으로 하게 되는 거죠. 자기 방법으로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걱정은 참 많이 합니다. 염려도 많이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된다고 말까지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고 자기 방법대로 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됐니 안 됐니, 왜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니 안 도우시니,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내가 이렇게 돼야 되느니, 이렇게 얘기하게 되는 거죠. 요즘에 나라의 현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을 구해야 하는데 하나님의 방법을 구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고 있는지 아니면 조급해서 내가 내 마음대로 하고 있는지 우린 이것 좀 따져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지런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부지런한 사람은요, 그 하는 모든 경영하는 일들이 풍부하게 된대요. 하지만 마음이 조급한 사람들, 그들은 곧 궁핍함에 이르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생각해 봤습니다. 풍부함, 어떻게 하면 풍부할까? 궁핍함, 도대체 뭐가 궁핍한 걸까? 우리는 어, 그, 그 왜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죠. 그렇게 말하, 그렇게 생각해 보면 어, 세상에 눈에 보이는 가치를 가지고 내가 풍부한지 궁핍한지를 따지는 건 굉장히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나는 당연히 풍부합니다. 하지만 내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내 방법을 쫓아 살 때 나는 성공해도 잘 돼도 세상 말로 많은 소유를 가지고 있어도 궁핍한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안 계시니까요. 오늘 우리가 부지런함으로 하나님이 계신 인생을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인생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부르짖었고 하나님을 갈급해했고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으로 했더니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더라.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살게 되기 바랍니다. 근데 이게 아니라 내가 내 방법대로 애를 쓰고 아둥바둥하며 살아서 어떤 것들을 얻었을 때 아, 이제 됐다 하는 게 아니라 그 얻은, 얻은 것들이 아무리 풍부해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음으로 인해서 공허하고 궁핍한 것. 오늘 우리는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할 겁니다. 그냥 어, 내가 해서 잘 되면 그게 좋은 거다, 그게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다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시작했을 때 그것도 열심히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십니다. 아니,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의 능력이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나는 풍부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아름다운 고백, 오늘 우리 가운데 이 고백이 있게 되기 바라고, 이 고백 때문에 우리의 삶이 평안하고 넘치는 하나님의 복과 은혜들로 가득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헤아려 봅니다. 우리는 정말 주님을 갈급해하고 주님을 원하고 있는지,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실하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내 방법대로 내 애씀과 내 수고를 가지고 나의 열심을 가지고 나의 지혜로운 어떤 그런 것을 가지고 내 인생을 열심히 살아서 잘 살고 있는 건지. 물론 그냥 잘 사냐 못 사냐 이것만 놓고 따진다면 그게 방법이 뭐가 됐든 그걸 선택하는 게 지혜로운 거라고 여겨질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 하나님을 따라가는 우리는 오늘 그런 방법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행하라 말씀하신 것들을 성실하게 행함으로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그렇게 섬길 때, 그렇게 주님을 따라갈 때, 그렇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시작할 때 우리로 풍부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계시니 풍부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넉넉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없이 많은 것을 가지고도 궁핍함에 떨어지는 자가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늘 주와 함께 동행함으로 우리 주님으로 인하여서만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가 넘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을 친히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이 주시는 풍부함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